자, 벌써 코스피 오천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서 이재명 정부가 여러 가지 내용을 전달을 했습니다. 자, 이 중에 우리가 정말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바로 원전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원전을 뭘 사야 되냐? 그 많은 것 중에 딱 이거 한 개만 사시면 여러분들 하반기에 여러분들이 생각지 못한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은 바로 차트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퇴근 후 십 분 주식의 목소리가 섹시한 남자 퇴근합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오십구 분을 지나고 있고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많은 영상을 찍어드리려고 준비를 많이 했는데 어, 생각보다 시간이 좀 길어져서 좀 짧게 오늘은 어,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자, 지금 원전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막 지지부진하니까 짜증나고, 아, 진짜 이거 내가 사야 되는 건지, 그리고 또 이게 고점이 아닌 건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자, 근데 원전은요, 여러분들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궤도에 올라온 것 뿐이에요. 자, 이제부터 폭등이 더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설명을 드리고, 어느 구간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원전 중에 대장은 이 두산 에너빌리티인데 이거 말고도 더 많이 있는데 우리가 매수해야 될 종목 딱 세 가지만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 베트남 탐방을 가면서 이 경제사절단이 해결을 했고, 자, 이번에 또 미국과 또 우리가 뭐가 있나요? 정상회담이 있죠. 그죠? 정상회담을 어, 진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겹 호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 겹 호재들이 언제 반영이 되느냐? 하반기에 몰빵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월에 준비를 하신 분들은 구, 십, 십일월이 행복하실 거고, 팔월에 준비를 못한 사람들은 구, 십, 십일도 마이너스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팔월에는 정말 준비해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우리의 두산 에너빌리티. 자, 제가 여러분들께 딱 요거 하나의 선을 그어드리고 육만 이천이백 원이 걸쳐지는 음봉에서만 매수를 해야 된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계속 상방에서 박스권을 치고 있고요. 이 박스권을 치고 있지만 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첫 번째, 공매도 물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신용 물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세 번째, 개인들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여기에서 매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 제가 딱 오만 오천 원까지 열어두라고 했죠. 오만 오천 원까지 눌릴 것을 감안하고 일 차로 음봉에서 무조건 사놔야 된다. 이 자리에서. 그래서 제가 그냥 이 자리만 잡아드린 거예요. 그 위에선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육만 이천이백 원, 오만 오천 원. 그냥 제일 좋은 거는요, 여기 음봉이 나와 있는 이 구간에서 사시면 돼요. 이게 첫 번째 팩트입니다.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우리가 가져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들께 그 작년부터 얘기했던 게 미국이 누구예요? 트럼프죠. 트럼프 대통령이 일 대 과제로 내놓은 게 에스엠알을 추진하겠다, 어, 도입하겠다. 이게 굉장히 컸어요. 그리고 얘네가 또 노후된 전력 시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또 다 뒤집어 엎거든요. 어, 그거와 관련된 또 종목이 대한전선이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놓고, 어, 주식을 하셔야 내가 어디서 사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잡고 진행을 할 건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두산에너빌리티 어디죠? 네, 이번 연도에 구만 오천 원 찍으러 갈 겁니다. 자, 그러려면 우리가 어디서 사야 될까요? 양봉에서 사야 될까요? 음봉에서 사야 될까요? 당연히 음봉에서 사야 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장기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절대 음봉에서 사셔야지 이런 대형 양봉이 나올 땐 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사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디에 있죠? 최소 여기에 있습니다. 아무리 비싸도 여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구간에서 제가 주구장창 작년도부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구간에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우리 신규 구독자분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 두산에너빌리티를 너무 사고 싶은데 아, 이 가격이 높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이 구간 음봉에서만 사야 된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얘네가 왜 하반기에 오를, 오를 수밖에 없고 왜 전반기에는 이렇게 올랐는데 왜 더 오른다 그러면서 지금 음봉에서 사라고 하느냐, 그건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어, 그 내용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지만 팩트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주식을 어, 우리가 직장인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직장인분들이 주식할 때 장을 볼 수 있어요? 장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어, 미리 사셔야 되는데 미리 살 때 양봉에서 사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봉에서 사둬야 내가 기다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현재 이런 고점에서 물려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주식장을 볼 때마다 고통과 한숨과 아, 내가 이거 너무 잘못 샀나라는 한탄을 하시게 됩니다. 근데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이제 퇴비게이션, 즉 퇴근남이 운영하는 퇴근남이 운영하는 퇴비게이션을 운영, 어, 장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절대 양봉에서 사실 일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유튜버들이 이런 양봉에서 많이 여러분들께 어, 이거 십만 원 간다, 텐배거 종목이다, 이십만 원 종목이다 라고 하지만 사실 어, 어느 자리에서 사야 되는지 명시를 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살 때도 이런 대형 양봉이 나왔을 때만 여러분들께 사라고 하죠.
근데 퇴근남은 거꾸로 얘기합니다. 떨어질 때 사라. 떨어질 때 사라. 떨어질 때 사라. 이렇게 얘기를 해드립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작년 구월 십구일이에요. 그죠? 이때만 해도 여러분들 만 팔천 원대였어요. 아무도 야 이게 가냐. 근데 이때도 여러분들께 음봉에서 사라. 음봉에서만 사더라! 라고 계속 강조를 합니다. 자, 작년 여러분들 십일월 십삼일입니다. 그죠? 십일월 십삼일 날 제일일렉트릭과 두산에너빌리티를 정말 강조를 드려요. 특히 에스엠알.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자, 이번 연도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연도예요. 왜냐면 이 이재명 정책과 트럼프 정책이 맞물리는 섹터, 그게 에이아이거든요. 그 에이아이를 파생되는 종목들이 있어요. 뭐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그 다음에 원전, 그리고 여기에 데이터 센터죠. 데이터 센터에 원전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 다음 전력, 그 다음 뭐 거기 관련도 또 이에스에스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놓고 어, 이 종목 섹터의 흐름을 아신다면 사실 이번 연도는 주식으로 돈을 못 벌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걸 모르고 그냥 막 오르는 거 사시고 오르는 거 막 들어가고 그러는 순간 여러분들 계좌가 박살이 납니다. 그리고 막 이런 자리에서 막 주잖아요. 이런 자리에서 지금도, 지금도 늦지 않았다. 사야 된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박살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런 거 있잖아. 제이에스티나 대표 경협주죠. 우리 언제 나갔어? 여기서 나갔어요. 여기서도 나갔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 이런 데서 준단 말이에요. 응? 그리고 또 뭐 있어? 좋은 사람들. 이런 거. 이런 거 막 이런 데서 준단 말이야. 근데 퇴근하면 어디서 줬어? 다 음봉에서 줬단 말이야. 음봉에서. 여기, 여기, 다. 그죠? 자, 봐봐요. 자, 팔월 삼일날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찍어드려요. 미리 봅시다. 그럴 거냐? 이런 걸 도전하는 거예요. 대신에 손절은 무조건 해야 된다. 아, 이거 어차피 또 오를 거야. 이렇게 하면 무조건 망하는 거야. 알겠죠? 손절가를 꼭 지켜라. 천육백구십구 원을 팔월 일일날 여러분들께 이렇게, 그죠? 천육백구십구 원이죠. 좋은 사람들. 요 자리에서 안내가 나간 거예요. 손절가 이렇게 잡아주고, 그죠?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된다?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죠? 돈이 들어왔던 시점과 왜 이걸 도전해야 되는지, 그거에 제일 기준이 됐던 건 바로 이 빛의 기둥이었죠. 빛의 기둥 두 개가 들어왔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추천을 해드렸던 거고, 원래 이런 거 양봉에서 안 드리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드렸던 거고, 그 다음 또 줬던 게 뭐예요? 아난티. 아난티 어디서 나갔어? 어, 여기서 나갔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기서 나갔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죠? 팔천구백칠십 원대. 그죠?
자, 칠월 이십오일 보이시죠? 그죠? 칠월 이십오일 날 여러분들께 매수 구간을 안내해 드립니다. 팔천구백칠십 원 여기에요. 이게 언제냐? 칠월 이십오일이 요때입니다. 요때. 요 음봉 나온 날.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이 라인을 잡아주면서 이때 매수 타이밍이라고 알려줘요. 근데 이것도 보면은 요 자리인 거예요. 요 자리. 빛의 기둥이 나오고 나서 밀렸을 때 요 자리에서. 그러면서 지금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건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은 거예요. 아직 안 끝났어요. 요, 요거 조만간 요, 요런 급등 하나 더 나옵니다. 이런 대형 급등 하나 더 나올 거예요. 잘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하느냐 모르고 하느냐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럼 이때가 언제야? 벌써 어? 이게 언제야? 칠월 이십오일이면 한 이 주 걸렸죠. 그죠? 이 주 걸려서 여러분들 몇 프로 나오고 있어요? 어? 지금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퇴근남이 미리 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한 삼, 사 개월 미리 주, 주는 겁니다. 지금 못 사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여러분들 다시 얘기하지만 요거는요, 요 라인 안에 음봉에서만 매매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팔월 십삼일 날, 어, 이틀 전이죠. 이렇게 여러분들께 미국 주식도 이렇게 공유를 드립니다. 오픈도어 테크놀로지스, 그죠? 이 점 사팔이었어요. 이 점 사팔, 그치? 이 점 사팔. 자, 여기 지금 어떻게 됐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 점 칠 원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자, 보이세요? 현재, 현재 시간입니다. 이 점 팔팔. 그죠? 무려 지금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여러분들 알려주지 않아요. <laughs> 이런 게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고, 오늘 또한 오전에 제이와이피 엔터를 칠만 구천구백 원에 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오늘 오히려 수익이 안 나오고 밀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리뷰를 해주는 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이런 걸 여러분들께 제가 음봉해서 준다는 내용을 안내해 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공부하시면서 이렇게 좀 잡으실 수가 있는 거고, 최근에는 또 이제 제가 돈이 되는 정보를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카이아라고 네이버랑, 어, 카카오가 만든 코인이에요. 어, 이거 이제 카이아라는 종목이고, 어, 빗썸에서, 어, 매수를 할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린 거고, 이백사 원에 타점이 나갔습니다. 오늘 이백이십육 원을 또 찍어주면서 계속 수익 중인 상황인데, 이런 정-, 돈이 되는, 돈이 되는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뭐라고요? 여기 구간에서 음봉에서만 매수를 해야 한다. 네, 그게 팩트입니다.
자, 다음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하면 안 된다라고 했던 종목이 현대건설이에요. 어, 왜 현대건설을 하지 말았냐? 어, 여러 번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 지금 이슈가 좀 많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빠질 거라고 얘기를 했죠. 그죠? 지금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만 원까지 계속 빠질 거예요. 그래서 빠질 거기 때문에 매매하지 마시고 음봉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아마 이거보다 더한 육만 원을 깨는 어, 음봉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얘네가 원전 사업을 많이 하고 있기는 하지만 얘네가 지금 건설 쪽에 지금 중대재해법 관련해서 악재가 지금 계속 끼고 있거든요. 지금 사망사고가 이어지고 있어서 어, 조만간 또 대형 음봉이 나올 예정이니 혹여라도 들고 계신 분들 꼭 어, 지금은 매도를 하셨다가 추후에 더 눌렸을 때, 더 빠졌을 때 그때 어, 접근을 하지 않으시면 손해를 볼 수 있다라는 거 그걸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광명전기입니다. 광명전기는 제가 지금 이 구간에서 계속 어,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고 천사백팔십이 원까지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원전주기 때문에 제가 현대건설을 살 바에야 광명전기를 매수를 하는 게 훨씬 나았다라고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 거니까 그거, 어, 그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산에너빌리티와 쌍벽을 이루는 종목 바로 우리기술 비에이치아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 제가 이 가격 안에서 음봉에서는 매수를 해도 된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제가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이거는 계속 여러분들이 음봉에서 모아 가셔야 됩니다. 모아 가셔야 여러분들이 추후에 또 이런 급등을 맞이할 수가 있고요. 얘네는 원전뿐만 아니라 원전 해체 기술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한 모멘텀이 형성이 될 거라서 여러분들이 꼭 음봉에서 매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비에이치아이. 자, 비에이치아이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여기 구간 이외에서는 더 이상 추천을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 더 오르겠지만 여러분들은 또 고통의 시간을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음봉이 아니면 추천드리지 않죠. 그죠? 여기 한번 더 내려온다면 그때 매수해도 되지만 사실 여기를 뚫어주면서 어, 대형 급등이 나올 거예요. 대형 급등이 나올 건데 그 기간이 또 소요가 되기 때문에 그 기다리는 동안 여러분들이 또 고통을 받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거는 추천을 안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이렇게 챙겨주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태웅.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서는 어, 음봉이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렸지만 지금은 사실 추천하고 싶진 않습니다. 물론 더 오를 거예요. 더 오를 건데 어, 이거에 대한 리스크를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왜? 여러분들은 직장인이기 때문에 더 오르겠죠. 더 오르겠지만 더 눌릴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리스크가 있는 것들을 하실 필요는 없다. 오히려 이게 한 번 더 음봉을 내려와서 삼만 칠천오백 원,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잡아드렸던 건데 이 자리가 삼만 칠천오백 원 자리가 또 온다면, 어, 이렇게 음봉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도 되지만 그게 아닌 이상 굳이 들어가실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이거 말고도 먹을 건 많으니까. 제가 항상 그러죠. 날아가는 건 내게 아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디엘이엔씨. 자, 디엘이엔씨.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음봉이 계속 나올 거니까 사만 팔천삼백삼십구 원을 뚫어주지 않는 한 접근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자, 지금 여기 구간을 계속 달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한번 꼬챙이를 찍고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해서 어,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이제는 조금씩 사실, 어, 접근을 하셔도 되기는 해요. 왜냐면 손절가가 여기 있을 때와 여기 있을 때는 다르잖아요. 여기서 음봉이 나왔을 때 사면 삼만 구천 원까지 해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인데 여기서는 제가 더 크기 때문에 굳이 안내를 안 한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디엘이엔씨는 이 음봉 구간이 나오면, 어, 적극적으로 일 차 매수가 들어가시면 됩니다. 찍었다가 이제 내려와서 다시 반등을 주려고 하는, 어, 이 돈이 들어왔던 구간을 왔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 어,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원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어, 여러분들이 원전과 연관된 게 신재생이랑, 어, 전력인데 오늘은 전력을 좀 더 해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르비텍. 자, 요런 거 여러분들 음봉에서 제가 자꾸 이 라인에서 음봉 구간에서만 매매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빛의 기둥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빛의 기둥에 대한 활용법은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아실 수 있고요. 텔레그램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검색식이라고 치시면 이 검색식이라고 나와요. 요 사진이 나옵니다. 요걸 토대로 여러분들이 검색식을 적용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이런 빛의 기둥이 나올 거예요. 자, 이런 빛의 기둥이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 그죠? 이걸 뚫어준다라는 얘기인 거고, 요 관련해서, 어, 영상을 찍어 드렸으니까 그 영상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어, 여긴 어떻게 들어오느냐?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로 무료 입장 이렇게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방입니다. 어, 대신에 약간의 비용은 받아요. 그게 얼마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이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이 나시면 수익의 일 퍼센트 어디다가 기부해라. 어, 유니세프에다가 이것만 여러분들이 지켜주시면 됩니다. 더 들어가는 비용은 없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따로 이렇게 좋아요만 계속 잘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우진엔텍, 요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여기 라인 그어놓고 여기 구간에서 그냥 음봉에서 매매하시면 돼요. 왜? 빛의 기둥 이제 최근에 또 한번 또 들어왔죠. 자, 조만간 조동아리가 열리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잘 챙겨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우진엔텍 냄새가 납니다. 자, 그리고 히든, 히든 종목 지투파워죠. 그죠? 여러분들 지투파워는 계속 모아 가셔야 됩니다. 제가 이 구간에서 음봉에서 계속 모아가라고 했죠. 자, 뭐랑 비슷합니까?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빛의 기둥 두 개가 나오고 나서 지속적으로 어, 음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게 뭐랑 똑같냐? 에이치디에이 중공업이랑 똑같죠. 어느 구간이에요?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딱 요 구간이에요, 지금. 여기 구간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지금 지투파워가. 어, 그죠? 그래서 제가 지투파워를 계속 강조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투파워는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나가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음봉에서 모아가야 된다. 어, 그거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한전기술. 자, 그 다음 한전기술. 그죠? 계속 보유하시고, 한전산업. 어, 자리 나왔죠? 한전 케이피에스. 그죠? 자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얘네 세트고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움직인다고 했죠. 어, 기술은 벌써 움직이고 있고, 지금 산업과 케이피에스만 못 움직이고 있으니까, 어, 지금 준비하시면 어쨌든 구월에 여러분들 굉장히 즐거우실 거예요. 즐거우실 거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다 사냐? 당연히 다 못 사죠. 그러니까 그 중에 한두 개만 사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한전 같은 경우 여러분들 역대급, 어? 역대급 이익이 달성을 한 데다가 앞으로 전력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고, 어, 여러분들이, 어, 지금 베트남 사업부터 시작을 해서 어마어마한 사업들이 계속 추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지속 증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세트로 묶어드린 거고, 보시면 지금 한국과 베트남 주요 관심 사업이 또 원전이에요. 또 엘엔지, 뭐 고속철 뭐 엄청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번 연도는 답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 답만 잘 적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원전과 제가 엮여 있는 게 뭐라 그랬어요? 바로 원전 해체죠. 그죠? 원전 해체의 어, 히든카드 뭐였어요? 연일 티엔아이. 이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매수 음봉에서 안내를 여기서부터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뭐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지금 눌렸지만 음봉에서 샀기 때문에 사실 걱정이 별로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제가 음봉에서 안내해드린 이유가 있으니까 그걸 꼭 참고하시고, 혹여라도 여기서 사신 분들 어, 자금 있으시면 여기서 더 물 타셔도 무방합니다. 무방하기 때문에 잘 모아서 가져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케이엔알 시스템 요거 어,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 피코그램. 원전 해체는 요거 세 개만 보시면 됩니다. 우리 기술이 대장이고, 파생되는 게 원일티엔아이, 그 다음 케이엔알 시스템, 피코그램, 요렇게 세 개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 좀 지건, 지었는데, 제가 스테이블 코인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들 어, 최고가 경신했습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오늘 뭐 장중에 한번 어, 출렁이긴 했어요. 왜냐면 피피아이가 좀 높게 나와가지고 어, 눌렸다가 지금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죠? 오늘 아까 피피아이 떨어지면서 쫙 눌렸다가 어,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계속 강조하는 게 갤럭시아 머니트리 여기 음봉 계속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뭐였어요? 제주은행. 제주은행은 이제 쏠 준비를 완벽하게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는 쏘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계속 모아가고 있죠. 축하드리고, 어, 슈팅만 기다리면 됩니다. 왜? 빛의 기둥이 미친듯이 들어오고 있어요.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난리 났어요 지금. 제주은행 여러분들 우리 꿀벌들 모르는 사람 없지. 진짜 이거 없는 사람 월요일이라도 꼭 어? 채워놔. 어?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음봉에서 사라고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조만간 대형 급등 나옵니다. 제 생각엔 여기 뚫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일 차적으로 만 팔천 원에서 만 칠천 원 사이 터치를 할 거고, 거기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뚫어주느냐 마느냐 이 차이인데, 제 생각에는 어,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 부분을 꼭 체크해 놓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찍고 어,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